여러분 안녕하세요. 쿠냥울켈입니다. 뱅드림에서 크리스마스와 연말을 맞이해서 무료 가챠를 비롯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그 전에 보컬로이드곡 굿바이 선언과 은혼 오프닝곡 담천 등등 다양한 커버곡 소식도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혹시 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 꼭 봐보세요. 그럼 이벤트 소식으로 돌아가서 가장 먼저 크리스마스 로그인 보너스입니다. 접속만 해도 이백오십 스타와 크리스마스 케이크 아이템을 준다고 하네요. 이십오일 밤까지니까 꼭 그 전에 접속해서 받도록 합시다. 다음은 신년 연하장 소식이에요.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내가 좋아하는 밴드를 선택해 놓으면 일월 일일에 그 밴드가 신년 연하장을 보내준다고 하네요. 최애 밴드한테 연하장을 받으면 기분이 좋겠죠? 그리고 같은 기간 동안 게임을 플레이하면 라이브 보상으로 에마 아이템이 등장하는데요. 이걸 모아서 교환소에서 가챠 티켓이랑 크리스탈을 비롯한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임을 많이 플레이해서 잔뜩 받아야겠어요. 다음은 새해 기념 운세 뽑기 이벤트입니다. 운세 뽑기를 하면은 내 올해 운세도 점쳐주고 스타라던가 스킬 티켓 같은 다양한 아이템들도 선물로 준다고 하니 이것도 꼭 뽑도록 해요. 다음은 신년 핀즈 선물이에요. 내년 호랑이의 해를 기념해서 호랑이 머리띠를 한 귀여운 뱅드림 캐릭터들 핀즈를 선물로 줍니다. 추추를 제외하면 전부 베이스 담당 멤버들이라는 공통점이 있네요. 신사 area도 열리는데요. 여기서 새해 참배를 가는 뱅드림 캐릭터들의 대화를 볼 수 있어요. 올해는 어떤 특별한 대화들이 등장할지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할 소식, 무료 가챠 소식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매일 십 연차씩 최대 칠 일간 무료 가챠를 뽑을 수 있어요. 칠 일을 전부 뽑으면 총 칠십 연차를 무료로 뽑을 수 있는 거네요. 절대 잊지 말고 다 챙기도록 합시다. 다음은 드림 페스티벌 개최 소식. 이번 드페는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 세 시에 시작합니다. 이번에 등장하는 캐릭터가 누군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고요. 대신 일러스트의 일부분을 잘라가지고 살짝 보여줬어요. 왼쪽은 아마 야외 온천을 즐기는 모습인 것 같고 오른쪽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는 것 같은데요. 이것만 봐서는 사실 누군지 잘 모르겠네요. 직접 나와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크리스마스와 연말을 맞이하여 진행되는 다양한 이벤트들 알아보았습니다. 정말 많은 이벤트들이 있는데 놓치지 않도록 잘 챙겨보도록 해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